네, 안녕하세요. 퍼펙트코인입니다. 네, 녹화시간 사월 이십일일 오후 열두 시 이십이 분이고요. 자, 어느덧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며 비트코인은 오전부터 강력한 반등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네, 그래서 오늘도 단기급등 코인 소개해드리기 전에 지난 한 주간 챙겨드린 수익부터 빠르게 공개할게요. 자, 사월 십사일 월요일이죠. 네, 아크가 무려 삼십육 퍼센트, 유엑스링크 삼십일 퍼센트 수익으로 화끈하게 시작했고요. 이어서 화요일에는 십이 기 십칠 퍼센트, 알파쿼크 무려 사십삼 퍼센트, 그리고 팬들 십구 퍼센트, 빅타임 이십삼 퍼센트 수익까지. 자, 다음날 수요일에는 바닥에서 타점 잡아드린 이 아크 하루 만에 십칠 퍼센트 수익. 마지막으로 제가 지난주 금요일에 정보방과 영상에서 추천드린 이 아크 기억하시죠? 예, 제가 분명히 추가 급등 나오기 직전이라고 수차례 강조드렸고 단 이틀 만에 십구 퍼센트 단기 급등 수익 떠먹여 드렸습니다. 예, 이렇게 한 주 만에 이백 퍼센트가 넘는 이 수익률을 정보방에 계신 구독자분들의 계좌로 직접 꽂아드린 거예요. 네, 따라오신 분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그 외에도 다양한 단기 급등 코인들의 타점 궁금하신 분들 계실 건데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백 퍼센트 무료 입장 링크 달아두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셔서 실제로 도움이 되는지 안 되는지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랍니다. 네, 날씨 좋다고 놀면 뭐합니까? 남들 놀 때 계좌 불려 나가야죠. 자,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 소개해드릴 급등 코인은 뭐냐? 바로 렌더 토큰 가지고 왔고요. 예, 핵심부터 설명드리자면 이번에 상당히 유의미한 기술적 흐름이 나와 주었는데요. 바로 double bottom이라는 패턴입니다. 예, 이 패턴은 캔들이 하락 추세에서 두 번의 저점을 찍고 반등하다가 하락 추세선과 함께 넥라인이라고 하는 이 두 저점 사이의 고점을 돌파하는 시점부터 본격적인 상승 추세로 전환되는 고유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비교해서 보면 상당히 흡사한 흐름인 것을 한눈에 알 수가 있죠. 추가적으로 double bottom에서 첫 번째 저점을 찍고 반등을 할 때 추가 거래량이 들어오거나 두 번째 저점을 찍고 넥라인을 돌파하는 과정에서도 거래량이 꾸준하게 들어온다면 이 패턴에 대한 신뢰도가 굉장히 높아진다는 건데요. 지금까지의 흐름을 보면 이러한 조건들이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깝게 일치하는 모습 보이시죠? 이런 경우 double bottom 패턴의 성공률은 무려 구십오 퍼센트가 넘습니다. 자, 그래서 현재 가격대는 어디에 위치해 있죠? 여기쯤에 위치해 있는데 이제 막 넥라인을 돌파한 뒤에 계속해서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는데, 그렇다는 건 이 렌더 토큰의 본격적인 상승 랠리가 시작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. 따라서 제 관점을 짚어드리자면 double bottom 기준으로 구천칠백 원, 이제 여기 부근까지 매우 높은 확률로 일 차적인 단기 급등을 노려볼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하락 사이클이 시작된 이 고점 구간 이 만 사천오백 원까지도 추가적인 폭등을 바라볼 수 있는 상당히 매력적인 종목이 되는 거죠. 결론적으로 앞서 말씀드린 상승 랠리가 시작되기 전에 미리 담아볼 수 있는 뭐 절호의 매수 찬스라는 거죠. 다만 제가 항상 말씀드려요. 영상은 녹화 후 업로드까지의 시간 차이로 인해서 실시간 대응에는 한계가 있겠죠. 그래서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정보방을 운영하면서 모든 타점과 대응법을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오늘 소개해드린 이 렌더 토큰 대응법부터 이러한 상승 코인들의 타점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시죠. 영상에 없는 급등 코인들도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길 바랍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이 렌더 토큰 코인으로 마무리할게요. 감사합니다.